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 재앙 두 번째 이야기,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 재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에 내린 네 번째 재앙은 등의 소동입니다. 이 네 번째 재앙부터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들이 사는 곳이 구별되어서 재앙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병인데요. 이번에는 재앙의 수위가 좀 더 높아져서 이번에는 생명에 직접 타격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의 가축은 죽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은 한 마리도 죽지 않죠. 여섯 번째 재앙은 종기인데요. 세 번째 재앙인 모기 소동처럼 짧게 묘사됐지만 이 여섯 번째 재앙 종기는 이번에는 사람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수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요술사조차도 이 종기로 인해서 모세 앞에 제대로 서 있기 힘들게 됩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여전히 마음이 완고해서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재앙인 등의 소동에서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하느님께 제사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안 됩니다. 저희는 광야로 나가서 하느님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라고 파라오한테 얘기하니까 파라오가 허락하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를 청합니다. 그런데 재앙이 사라지니까 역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죠. 열 가지 재앙 이야기 중에서 중반에 해당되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입니다. 역시 초반, 중반, 후반 다 똑같이 첫 번째, 두 번째 재앙에 해당하는 재앙에는 예고가 있었고요. 세 번째 해당되는 재앙에는 예고 없이 바로 재앙이 실행됩니다. 장소는 첫 번째 재앙에서는 나일강가, 두 번째 재앙에서는 파라오의 궁, 그리고 세 번째는 장소가 특정되지 않고요. 그리고 초반부에서는 재앙의 도구가 아론의 지팡이였다면 중반부에서는 특별한 도구가 없습니다. 예, 네 번째 재앙은 등의 소동인데요. 예, 장소는 나일강가 쪽이고요. 그 다음에 하느님께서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은 등의 떼를 보내겠다라고 경고를 하셨죠. 그리고 이 네 번째 재앙서부터는 하느님께서 내 백성이 사는 고센 땅만은 따로 구분하여 그곳에는 등에가 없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네 번째 재앙서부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지역과 이집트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 구분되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는 재앙이 나타나지 않고 이집트 사람들에게만 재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등의 떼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달려들게 되죠. 그러니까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에게 자, 가거라. 그러나 이집트 땅 이 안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 드려라 라고 말을 하죠. 그러자 모세가 파라오에게 이야기합니다. 안 됩니다. 저희는 광야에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알았다. 내가 너희를 보낼 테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려라. 다만 너무 가지 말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파라오의 약속을 듣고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등의 때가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파라오는 등의 때가 사라지고 나니까 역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게 되죠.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병입니다. 예, 역시 예고를 하고서는 자, 계속 붙잡아두면은 너희 가축들이 다 가축병으로, 흑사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셨지만 파라오는 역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생각이 없었고 그로 인해서 이집트의 집짐승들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죠. 여섯 번째 재앙은 종기이고요. 예, 그냥 이 종기 재앙은 그냥 예고 없이 그냥 그름을 뿌려서 그 먼지가 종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짐승에게 종, 궤양을 일으키는 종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술사들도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서 제대로 서 있을 수 없게 되죠. 하지만 파라오는 역시 마음을 완고하게 가지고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